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지쳐가는 몸과 마음에 쉼표를 찍을 기회가 마련됩니다. 서울 봉은사가 구월 한 달간 선명상을 주제로 특별한 문화 프로그램을 선보이는데요. 자연과 예술, 명상이 어우러진 이번 프로그램은 불자뿐 아니라 시민에게도 마음의 쉼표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지윤 기자입니다.
도심 속 사찰 봉은사가 가을 문턱에서 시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선명상으로 물듭니다. 봉은사는 모레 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총 다섯 차례에 걸쳐 봉은문화 선명상 프로그램 가을에를 진행합니다. 선명상의 밤, 선명상 음악회 등 선명상 대중화를 이끌어온 봉은사가 이번에는 인물화, 암각화 등 미술적 요소를 접목한 프로그램으로 시민에게 휴식을 제공합니다. 특히 경내 명상길 중앙쉼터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자연 속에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더 깊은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게 돕습니다.
이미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 속에서 우리 삶의 구석 속에서 선명상적 요소를 찾아내서 선명상이 대중화하는데 그런 뜻이 있습니다.
가을의 프로그램은 육 일 수목화의 대가 김호석 화백의 강연으로 문을 엽니다. 십삼 일에는 윤명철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 국립대학 교수가, 이십 일에는 히말라야 설산의 고요를 담아온 강찬모 화가가 참여해 각자의 시선으로 명상을 풀어냅니다. 또 이십칠 일에는 일감 스님이 직접 탁본한 세계 암각화를 바탕으로 무정법 유차별 주제의 선명상을 진행하고, 다음 날엔 봉은사 주지 원명 스님이 차를 담는 사발, 다완을 소재로 선명상의 의미를 되새길 예정입니다.
그림들이 등장하고 뭐 다완이 등장하고 암각화가 등장하고 하지만 사실은 자기 마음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예술과 인문학적 시선으로 풀어내는 이번 프로그램은 다채로운 문화와 어우러져 불자는 물론 선명상을 처음 접하는 시민에게도 좋은 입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매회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되는 프로그램은 강연과 함께 명상 실참도 병행돼 참가자들에게 내면의 치유와 힐링을 제공합니다.
불교적 언어가 아닌 방식으로 대중들에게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 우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 궁극적으로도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 이런 것이 이제 선명상의 어떤 방향이나 어떤 방법이 아니겠나.
가을의 고요함 속에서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 봉은사 선명상 프로그램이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